왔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자, 첫 번째 뽑기입니다. 레버님의 첫 번째 뽑기. 과연? 처음부터 잘못된 만남인걸. 고시래를 했어야 되네. 아씨. 아유, 렉이 걸렸네요. 노르야! 노르! 아이씨. 일단 세 번만에 일단 나왔어요. 튕겨내고, 이거는 밀어내면 일단 두 개 이상 확정. 아, 노리 형 잠깐 어디 쉬러 갔나봐요. 좋고요. 그렇고요. 자, 여기서 두 개도 잘 나오더라고요. 요거. 요새 두 개, 두 개도 잘 나와요. 두 개 좋아요. 로멜리오에 한 번만. 로멜이? 멜리. 잠깐만, 이거, 어, 이 친구는 그러면 불륜 커플인가요? 멜리잖아, 일단.
아, 이게 바로 나야.
<laughs> 아, 요놈이 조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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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 자, 일단 불륜 커플 축하드리고요. 음, 괜찮네요. 네. 뭐 어때? 어. 야, 일단 관통까지 <clears throat> 아니지. 아, 예, 조댕이에 문제가 있네. 아, 참. 어. 노령! 아, 이거 노령 아닌데. 일단 이거는 하나 같아요, 하나. 용칼에다 튕겨내면 거의 비긴, 아, 이거 튕겨내면 이기, 이게 로멜 여엘이 상당히 좀 나온 편이었어요. 비기잖아, 봐봐. 이런다니까. 용칼에는 좀 애매해. 하나밖에 안 나와요, 비기면. 자, 결과는 아까 그놈. 아, 멜리는 잘 나오고 있는데. 아이씨, 나무까지가 제일 싫어. 기대치가 없잖아. <laughs> 어, 많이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나와요. 잘 보세요. 마빠이 케이엑스 막 제대로 맞게 했고요. 이제 나올 때가 돼서 타이밍이 있더라고, 이게. 여러분들 아시잖아. 어, 인생은 타이밍. 빠! 봤죠? 나온다 했죠? 느낌 알죠? 타이밍 알죠? 정확하죠? 내가 나올 때가 됐다 그랬잖아. <laughs> 나올 타이밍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일단 로멜 하나 좋고요. 음, 목이 고인물이. 남자는 좀 허세가 있어야지. 어, 허세가 있는 거야, 원래. 어, 어깨 뽕 좀 들어가고 막 그런 거야. 한 번 더 걸을 것 같아요. 그죠? 네. 한 번 더 거르고, 이제 뭔가 나와. 어, 이제 살짝 여엘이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좀 아쉽고요. 자, 일단 확정해서 여기에서도 로멜과 여엘이 등장을 하는데, 하는데, 봤지? 이거라고요. 삼백 개 두 개, 벌써 두 개! 보셨죠? 타이밍이야, 인생은. 아시겠습니까? <laughs> 와, 깜짝. <laughs> 야, 근데 레버님 건 진짜 잘 나온다, 요새. 와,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고? 일단 삼백 개 현재 두 개입니다. 어, 그네스타 좋아요. 살짝 쉬어가는 타이밍이고요. 성당 있어가지고. 일단 코인 좋고요. 젤드리스 사라고 코인 이제 필요 없는 걸로 골라주네. 야, 보노보노보다 얘가 낫지 않나? 오히려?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인데, 보노보노보다는 차라리 관통마밀이 백 배 낫죠. 공강 안 하신 분도 공강하고, 공강 다 되신 분들은 뭐 젤드리스 하세요. <laughs> 자, 이제 느낌 옵니다, 슬. 자, 여기서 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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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치! 삼백구십 개 현재 세 개. 느낌 온다 그랬잖아요. 어, 거의 뭐 쪽집게 일 타 강사지. <laughs> 백삼십 개 현재 하나씩 먹고 있어요. 와, 일단 백삼십 개 하나씩입니다. 일단 세 개 현재 세 개고요. 이것도 쉬어, 아, 또 쉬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준다고? 야, 이걸 또 준다고? 감사합니다. 이게, 아, 노게스카. 괜찮군요. 근데 녹스카는 거의 대부분 풀필 하지 않았을까? 오래되신 분들은 노게스카는 거의 다 풀필을 하셨을 거고, 모르겠네요. 넘어갑시다. <laughs> 이번에 원래 쉬는 타이밍이거든요. 아, 이거 쉬, 쉬는 타이밍이라 얘기했잖아. 어. 자, 일단 쉬는 타이밍이고, 이제 슬슬 뭔가 등장을 해야 될 느낌인 것 같거든요. 어, 물마멜. <laughs> 이제 물마멜이 나올 때가 됐어. 어, 물마멜. 아, 노르형이 또 여기서, 여기서 노르형. <laughs> 와, 지금 호쿠토쿠 갔다 와서 좀 많이 넣어주는 것 같은데, 아이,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항상 얘기 드리지만 제 뽑기보다 시청자들의 뽑기가 더 잘, 나, 잘 나올 때 너무 행복해요. 진짜 너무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어요. 자, 과연 결과는 봅시다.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는 못 죽습니다.
아. 네네. 자, 여러분들 신고하세요. 이거 레버님 계정이거든요. <laughs> 핵 쓴다고 신고하세요. 세 개. 아, 세 개. 일단 첫 번째고요. 결과는
나의 승리! 좋아!
네 개째입니다. 구독, 좋아요. 보셨죠? 괜히 연강 연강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아, 이게 바로
아, 좋고요. 불륜 커플 좋습니다. 훌륭하네요. <laughs> 자, 불륜 커플 좋아요. 자, 현재 네 개째. 예. 현재 네 개째입니다. 사백팔십 개. 와, 진짜 백이십 개당 한 개인데. 미쳤는데. 와, 진짜 백이십 개당 하나야. 미쳤는, 미친 거 아니야, 이건? 넷마블 감사합니다. 어, 정신 차렸구나. 마블아, 화이팅! 좋아요. 갓게임 넷마블. 여러분들, 즐거운 넷마블 <laughs> 게임 일곱 개 대죄 함께 하시죠. 야, 너무 잘, 미치, 진짜 심각하다, 이건. 아, 이건 쉬워야지. 이건 쉬워야지. 아니, 괜찮아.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넣어도. 여신엘리! <laughs> 다섯 개. 미쳤다. 와! 현재 다섯 개. 와, 오백열 개 다이아로 다섯 개, 다섯 개. 미쳤는데. 역대급인데, 이거. 와, 씨. 기가 차는데요, 이건? 와, 어디 가서 여러분, 아, 야, 진짜 역대급인 것 같은데? 일단, 기가 찬다. 현재 다섯 개입니다. 로멜 네 개, 여엘 두 개. 아, 여, 로멜 세 개죠. 로멜 세 개, 여엘 두 개. 야, 미쳤는데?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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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아이, 또 주네, 또. <laughs> 아이, 젤드리스. 저, 그냥. 너무 잘 주는 거 아니야? 막 주는데, 이거? 야, 일단 뭐, 여러분들 대리 뽑기 하시기 위해서는 한 달 이상의 대리기, 그, 뭐야, 뽑기 기간이 있기 때문에 대리 맡기시기 전에 한 달 정도 전에 예약을 하셔야 돼요. 예. 지금 예약이 많이 밀린 상태예요. 제가, 어, 금손이다 보니까 예약이 좀 많이 밀린 상태라서 한 달 정도 전에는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그만 줘! 안 줘도 돼. 어, 안 줘도 돼. 그만 줘. 주지 마, 이제. 너무 많이 줬어. 이제 안 줘도 돼. 다 깡, 다 깡해, 다 깡. 어, 다 깡. 너무 많이 준다. 에이, 그래, 그래. 이거 쉬워야지. 이건 쉬워야지. 너무 많이 주면 이거 넷마블 장사 못 하잖아. 어. 막 퍼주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어, 좀 덜 줘도 돼, 이제. 어, 이제 뭐 로멜 필요 없어요. 뭐 여행도 필요 없고, 어, 그냥 까먹어. 너무 많이 먹으면 이제 또 사람 욕하잖아. 자, 여기서 요까지 딱 쉬고 타이밍 좋고요. 자, 육백 다이아 확정인데요. 아이, 설마 여기서 또 주겠어?
설마? 설마? 에이, 안 주겠지. 그지? 어, 발렌티 좋아요. 어. 에이, 발렌티 좋고요. 자, 마지막 삼백 다이아가 남았습니다. 과연 삼백 다이아에 몇 개를 더 먹을지는 저도 모르는 일이고, 야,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아프리카 추천샷, 트위치 팔로우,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하시면 저녁 오후 세 시에서 한 네 시 사이에 이제 생방하기 때문에 그때 꼭 받아보실 수 있어요. <laughs> 발렌티 좋아요. 일단 발렌티는 뭐 금강 안 했으면 괜찮죠. 발렌티 괜찮습니다. 발렌티가 뭐 이렇게 잘 나와. 설마? 어, 렉 걸렸어 방금. 방금 렉 걸린 거 봤죠? 와, 이렇게 또 챙겨준다고? 아, 이렇게 또 챙겨준다고? 안 줘도 되나? 자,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이거 한 번이고요. 좋습니다. 근로사에 나오는 저주 보소. 자, 일단 두 개고요. 자, 갑시다. 어, 빨킹 괜찮아요.
이제 쉬어도 돼.
빨킹 좋죠. 빨킹 여러분들 관통 이제 셉니다. 나방?
어차피 예견된 승리였다.
젤드도 괜찮죠? 뭐 둘 다 코인. 어? 빨킹이 없었네? 빨킹이 없는 분이 계신데? 야, 보노, 일단 보노보노랑 록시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난 되게 잘 봤는데, 보노보노랑. <laughs> 자, 아직 이백사십 다이아가 남아있습니다. 아이, 그만 줘. 너무 많이 준다. 에이, 맨날 퍼주면 너희들 뭐 먹고 사냐. 아이, 관통, 안 줘도 된다니까. 그만 주세요. 어, 넣어두세요, 이제. 이제 안 줘도 돼. 어, 너무 잘 나와. 그만 줘. 어, 한 사람 너무 몰빵하잖아, 이거. 어, 다른 사람들 기분 어떻게, 기분 안 좋을 거 아니야. 그만 주라니까? 그래, 그만 줘. 아유, 삼엘리 좋고요. 자, 이제 그만 줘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온다. 어. 아, 이렇게 또 먹방. 야, 진짜, 진짜, <clears throat> 하나 좀 더 줘도 괜찮은데. 육 가자! 음. 일주일인데 여섯 개 딱 채우고 가자. 에이, 또 부끄러워하기는. 여섯 개 채우자. 아, 이건 좀 아쉽다. 이제 느낌 왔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이제, 이제 왔어요. 이제, 그, 있잖아. 어, 타짜의 느낌? 타짜의 느낌 있잖아요. 그죠? 음, 이제 왔어. 봤지? 스킵 왔다 그랬잖아. <laughs> 자, 이건 스킵? 아, 근데리. 아, 근데리 괜찮은데? 빨간색이라 살짝, 어우, 순간 쫄렸어. 자, 마지막 두 번 남았습니다. 과연? 설마, 에이. 아, 또 준다고?
아, 너무 많이 주는데? 내 마음 괜찮겠어? 어? 괜찮겠어? 이렇게 줘도 괜찮겠어? 남는 거 없을 것 같은데? 남는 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자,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헬블레이즈! 좋구요. 망게임. <laughs> 퍼줘도 망게임이야. 자, 하나네요. 좀 아쉽. 하나 좀 더 줘도 괜찮은데? 아, <laughs> 이야, 오늘 얘만 몇 번째 보는 거냐? 아, 징그러. 젤드리스까지 좋습니다. <laughs> 그만했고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 아홉 개 중에 현재 다섯 개 나왔습니다. 어, 아니, 구백 개의 다이아 중에. <clears throat> 자, 이거는 확정을 뭘로 받아드릴까요? 자, 확정은 뭘로 받아드릴까요? 자, 레버님, 어떤 걸로 받아드릴까요? 뿅, 뿅. 로멜요? 알겠습니다. 뿅. 띠로리로. 자, 구백 다이아 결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일단 이분 여신엘리가 없었는데, 야, 젤드의 수킹에 자라트라스가 한 번도 안 나왔다. 신기하네. 요번에 자라 되게 잘 나온대. 자라, 록시, 보노 다 피해갔어. 와, 미쳤는데? 이건? 아니, 어떻게 얘네 셋이를 피해갈 수가 있지? 말도 안 되는데? 일단 여신엘리 현재 하나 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젤드리스도 한 세 개 나온 것 같은데? 아, 그죠? 딱 세 개 나왔네요. 로멜 카드부터. 로멜이 벌써 네 개입니다. 네 개예요, 네 개. 확정까지 해서 일단 하나 남았어. 야, 이거는 분강을 좀 더 하셔가지고 달, 달리시는 것도 괜찮긴 한데, 근데 다음번에 페스티벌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좀 올인 안 하는 것도 괜찮, 괜찮게 보이고, 이건 뭐 레버님이 선택하실 것 같아요. 이거 결정. 코스튬을 좀 더 이제 빨리 해야 되고, 그리고 발랭이도 이번에 좀 나온 것 같은데. 발랭아! 어? 야, 발랭이 두 장 좋구요. 야, 발랭이도 괜찮고, 그 다음에 근데리. 근데리도 하나 나왔죠? 근데리 하나도 괜찮고, 그리고 물마면은 카드가 워낙 많이 나와. <laughs> 다섯 개 나왔어, 시장. 별이 다섯 개!
자, 일단 물, 물마멜도 거의 뭐 멜리 장인인데, 이 정도면 멜리 장인 아니냐? 여기 있네요. 신리 필강 얼마나 되셨을까나? 아우, 신리 일 렙이었네. 신리 삼 렙까지 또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레버님 구백 다이아 뽑기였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지금 보신 방송은 유튜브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아이, 좋네요. 야, 대박인데.